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킹 곽두팔입니다. 이제 어젯밤에도 정말 갑작스러운 하락이 나왔는데 아마 다들 아시다시피 어젯밤 FTX가 챕터 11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동시에 FTX.com을 비롯해 FTX US 그리고 알라메다 리서치 등 134개 계열사도 이제 같이 회생 파산 절차를 밟았고, 이 FTX 계열사 중에 국내 주소지를 둔 기업도 있습니다. 2018년 7월 9일에 설립된 해당 기업의 법인명은 이제 한남그룹으로 웃기게도 샘 뱅크먼이 대표자로 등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미국의 파산보호 제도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FTX는 챕터 11을 이제 신청을 했고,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게 챕터 7과 챕터 11인데, 이 둘의 차이점은 회생 가능성이 없는 기업은 청산형으로 챕터 7이 적용이 되고, 회생 가능성이 있는 재건형은 챕터 11이 이제 적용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법원 측에서 부채의 일부 혹은 전액 탕감이나 상환 유예 등 여러 가지 수단으로 기업을 정상화시키는 것이 청산하는 것보다 기업을 존속시켜 회생하게 하는 편이 경제적으로 더욱 이익이라고 판단이 되었을 때 그때 챕터 11의 신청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번 FTX와 같이 경영 실책으로 위기에 빠진 기업이 청산을 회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제 악용되고 있다는 비난도 존재하고 있는데, 다만 여기서 회생 파산 역시 차후에 회생에 실패하게 될 경우 그땐 청산 파산으로 이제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챕터 11의 특징은 파산 법원의 감독하에 구조조정 절차를 진행해 회생을 모색하는 제도로, 챕터 11을 신청한 기업은 모든 채권 회수나 소송이 일단 정지가 됩니다. 또 사업의 모든 자산을 청산하도록 정부가 파산 관재인을 임명하는 챕터 7과 달리 챕터 11 파산의 채무자는 채무를 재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즉 사업을 계속하면서 과거의 마이너스 요소들을 법률에 의해 강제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이를 통해 기업을 존속시켜 기업 가치 제고를 목표로 이제 경영 재건에 전념할 수 있게 되고, 이제 비교적 단기간에 재건이 가능하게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긴 하지만 지금 샘 뱅크먼의 그 재건 가능한 크기가 조 단위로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과연 이 재건을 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우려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우선 샘 뱅크먼의 자회사라 할 수 있는 알라메다 리서치가 어제 회의를 통해 전 직원이 퇴사를 했고, 지금 이 FTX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어려운 상태입니다. 단순히 이 FTX라는 거래소가 어디 뭐 잡 거래소도 아니고 전 세계 2위, 3위를 다투던 거래소이며, 또 그만큼 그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FTX의 직원들도 굉장히 많을 것이고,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FTX 직원들 또한 큰 문제에 쌓여 있습니다. 이 FTX 내부자 폭로 내용을 보면 직원 대부분이 FTX의 전 재산을 보관을 했고, FTX 직원들에 대한 보너스는 FTX stock 혹은 FTT로 이제 지급이 됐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샘 뱅크먼은 작년 FTX 주식을 50% 할인된 가격에 매입할 수 있는 기회를 줬고, 작년까지만 해도 FTX 직원들의 입장에선 인생 역전의 기회라고 생각을 해 분명 풀 매수를 했습니다. 아마 저라도 이제 저때 당시의 상황이었다면 이 FTX 직원과 같은 선택을 했을 가능성이 높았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이 전재산을 다 날릴 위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FTX 전 직원뿐만 아니라 우리 돈나무 누나도 FTX에 물려 있습니다. 아크펀드는 6.5%가 폭락을 했는데 이 돈나무 누나도 FTX에 투자를 한 것이 알려졌고, 지금 FTX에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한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지만 FTX의 파산으로 상당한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과연 이 돈나무 누나가 지금과 같은 상황을 몰랐을까요? 이 똑똑한 사람들만 모아놓은 회사인데 분명 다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확률이 낮았기 때문에 투자를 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마 지금 돈나무 누나 외에도 정말 많은 기관들이 다 하나하나 엮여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창펑 형님께서도 지금 같은 상황을 이제 2008년 금융위기와 유사하다고 말을 했는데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지금 이 FTX 거래소 붕괴로 인한 영향이 크게 와닿지 않고 또 체감이 안 되고 있긴 하지만 전 세계에서 손에 꼽히는 거래소 중 하나이고 분명 이제 슬슬 하나 둘씩 연쇄적인 반응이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FTX 생태계와 밀접한 경우 당연히 더 나쁜 영향을 받을 것이고요. 루나 사태가 터지고 FTX가 보이저 디지털 자산 경매 낙찰에 대해서도 창펑 형님께서는 낙찰 대금 14억 달러가 없었을 것이라고 했는데 지금에서야 보면 정말 그때도 여유 현금 14억 달러가 아닌 이 사건이 터졌던 방법을 이용해 자금을 어떻게든 만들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몇 다른 프로젝트도 지금 FTX와 비슷한 상황에 처할 것이고 이들의 윤곽이 나타나기까지는 이제 바로는 아니지만 몇 주가 걸릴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번 계기로 이 난잡한 코인 시장이 어느 정도 정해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정말 좋은 코인과 사라질 코인이 분명하게 정해질 것이라고 보고 이 계기로 인해 이 암호화폐 시장이 저는 더 단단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정말 힘든 시기가 맞습니다. 하지만 결국 회복이 될 것이라 보고 시간이 지나면 이 시장 자체는 더 단단해지고 또 저절로 치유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닷컴 버블 때도 쓰레기 같은 건 다 사라지고 정말 멀쩡하고 가치가 있는 것들만 결국 남았습니다. 저는 이 암호화폐 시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들 포기하지 마시고 분명 좋은 방법도 혹은 어떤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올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주말이다 보니까 좀 갑작스럽게 촬영을 하게 됐고 또 상황인지라 여러분들에게 좀 이런 정보성을 전달해 주는 게 매매를 하시거나 이제 또 투자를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오늘 급하게 좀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진환 전문가님 그리고 평경장님이 운영하고 있는 선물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양방 매매하는 방법을 올려주셨습니다. 입장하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고 지금같이 특히나 기술적인 반등의 상황과 또 FTX 관련해 폭락할 수 있는 상황 이 두 가지 모두가 열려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매매 기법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분명 이 양방 매매법을 알아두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운영하는 기간이 정말 이번 주 주말이 지나면 곧 종료가 됩니다. 이 짧은 기간이더라도 텔레그램 특성상 나중에 들어오셔도 이제 이 이전 글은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부분들 모두 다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 또 하루빨리 들어오셔야 이번 주말에 대응 모두 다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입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입장 안내는 이제 순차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도움 그리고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힘든 시기이지만 대응 잘 하셔서 모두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